자, 공기 조화일 때 전체 공기로 하는 전공기 방식의 커다란 흐름이에요. 이게 이제 공조기죠. 이게 공조기, 공기 조화기라고 하고 앞쪽에 송풍기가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실내가 있고 취출구가 쏟아지고요. 여기가 다시 이제 환기를 해서 흡입구가 있어서 흡입구로 실내에 더러운 공기를 빨아들입니다. 그리고 일부는 배기 바깥으로 버리고 일부는 재활용을 합니다. 버리는 공기 양만큼 그 부족한 양을 바깥의 외기에서 새로운 공기를, 신선한 공기를 들여옵니다. 무조건 들여오면은 필터를 거쳐요. 한번 필터를 거치고 그 다음에 이제 공기를 세정을 하거나 씻어주거나 그 다음에 가열이나 냉각하고 마지막으로 습도도 더 조절해 줍니다. 습도 이제 조절하는 것은 가습기나 감습기를 동원합니다. 그리고 송풍기로 불어넣습니다. 지금 지난 시간에 했던 냉방 부하는 실내에 침입하는 이걸 기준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좀 알아두셔야 돼요. 공조부하. 공조부하 그러면은 공조가 공기조화 약자이죠. 공기조화라는 것은 공기의 네 가지 상태를 조절하는 거죠. 네 가지가 뭐예요? 온도, 습도, 청정도, 기류속도. 근데 그 중에서 그 공조 중에서 부하라는 명칭을 붙이는 것은 온도 조절에 관련된 거예요. 습도나 청정도 그 이야기가 아니고 온도 조절. 왜냐하면 부하가 열량이라고 했죠.
네.
그 열량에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온도 조절에 관련된 거예요. 실내 온도가 뜨거워지거나 또 실내 온도가 차가워지거나 그러면 안 되고 일정하게 유지를 시키기 위해서 여름철 같으면은 실내 온도가 뜨거워지면 안 되니까 에어컨 틀잖아요. 그렇죠? 왜? 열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에어컨이 공급해준다 그게 아니에요. 계속 공기를 순환시키면서 공기가 지니고 있는 열을 증발기에서 빼앗아가는 거예요. 근데 바람이 나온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공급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속에가 뭐가 돌고 있기 때문에 팬, 송풍기가 돌고 있기 때문에 공기가 강제로 대류를 해서 순환하는 속도가 빨리기 때문에 에어컨이 마치 뿜어내는 것처럼 생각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열량 측면으로 보면은 공기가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어디를 스쳐가는 거예요?
냉동기의 에어컨의 어디를? 증발기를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증발기를 스쳐 지나가면서 증발기가 너무 차가우니까 공기에 있는 열이 어디로? 증발기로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 흡수된 열은 어디로 갖다 버려요? 실외기로 바깥으로 갖다 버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바람이 부는 것처럼 열기가 막 이렇게 움직이는 게 그게 아니에요. 지금 공기만 움직이는 거고, 공기 중에 포함된 열량은 증발기가 빼앗아서 바깥으로 버리고 있다. 자, 그래서 지금 공조부하 그러면은 공조가 네 가지 요소 가운데서 중에서 부하 이 말을 썼으니까 무엇에 관련된 거예요? 지금?
온도.
온도에 관련된 거예요. 온도에 관련된 거예요. 네, 이것을 정상으로 일정하게 유지를 시켜주기 위해서 열을 제거를 하느냐, 열을 보충을 해주냐, 그걸 계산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등장한 것이 냉방 부하다. 난방에 필요한 부하다. 이렇게 계산들을 했고요. 냉방이라고 그러면은 실내에 쏟아져 들어오는 실내에 침입하는 열. 알겠죠?
네.
그 다음에 난방은 뭐라고 했어요? 이거 반대니까. 실내에 따뜻한 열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손실열, 손실열. 외부로 손실되는 열, 빠져나가는 열, 이런 것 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실내에서 외부. 실내에서 실외로 빠져나가는 손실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공조 부하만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고 이처럼 열을 제거하거나 열을 공급할 때는 기계들이 필요해요. 기계, 장치. 그렇죠?
네.
그래서 공조 부하와 아울러서 무엇을 더 추가적으로 알아야 되냐면은 이걸 이후에는 공조기기들이, 공조기기의, 제가 들이라고 여러분 이해를 돕게 썼는데 지울게요. 공조기기의 부하, 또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용량을 추가적으로 해야 돼요. 용량을 추가적으로. 그래서 이 흐름도를 보는 거예요. 이 흐름도를 보는 것이죠. 가령 송풍기가 감당을 해야 될 용량이, 송풍기에서는 냉방을 하려면은 실내로 열이 쏟아져 들어오는데, 생각해보죠. 열이 쏟아져. 실내로 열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이 코스만 생각하면 되겠까? 실내로 쏟아져 들어오는 열만 제거하기 위해서 여기서 냉풍만 딱 그만큼만 해결하면 될까? 그러면 실제로 여기서 취출되는 것만큼만 송풍기에서 보내면 해결이 될까? 그게 아니에요. 이유가 있어요. 송풍기의 용량을 계산할 때쯤 되면은 여기서 냉풍을 보냈는데 여기서 뭐라 하냐면, 아, 어제 냉풍을 언제 보냈다고 그래요? 미지근한 바람이 나오는구만. 그 이유가 덕트에서 통과를 하는 순간 덕트에서도 스며들어요.
덕트가 완벽하게 모든 열은 100% 완벽한 차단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하 기계실에서 송풍기가 분명히 냉풍을 보냈단 말이에요. 냉풍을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실내 쏟아진 열이 100이에요. 그랬더니 여기서 냉풍을 보냈으면 100을 제거할 수 있어요. 그랬는데 보내니까 제거가 안 돼요. 그러려면 이 능력은 얼마나 돼야 되느냐? 덕트에서 20만큼 계속 스며들고 있다면 송풍기가 감당할 능력은 얼마? 120만큼 돼야 돼요. 그래서 지금 공조부하, 간단하게 냉방부하, 난방부하를 출발했으면은 한 바퀴를 뺑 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뺑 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 냉풍을 만들기 위해서는 누가 필요해요? 누가 필요해요? 어? 그렇죠. CC. 야, 약자 바로 나오네요. CC가 뭐예요? 캠퍼스 커플? 냉각코일이죠. 냉각코일. 맞나요?
네.
냉각 코일의 용량은, 그러면은 여기서는 얼마만큼만 능력만 내면 되냐? 송풍기가 120만큼 하면 된다. 그러면 여기서 120만큼만 식혀서 보내주면은 지가 알아서 하겠지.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왜 그러는가? 이게 계속 송풍기가 돌리면 송풍기는 끝나버려요. 여기서 보내니까 끝나요. 근데 빨아들여서 들어와서 일부는 재활용하지만 일부는 버리는데 이 바깥에 들어오는 게 이게 문제야. 이 뜨거운 바람이죠.
네.
뜨거운 바람을 식혀서 들어오는 것은 그대로지만, 이거 되돌아오는 것은 어때요? 되돌아오는 것은 활용이 되지만 새로 들어온 것은 뜨거운 바람이기 때문에 그것도 식혀서 보내야 돼. 맞죠?
네.
그러니까 송풍기에서 보내는 감당하는 용량에 플러스 바깥에서 외기를 빨아들이면 직접적으로 빨아들임으로 인해서 이것까지 냉각해 줄 수 있는 용량이 돼야 된다. 그런 소리예요. 이해되셨나요? 그 다음 이게 이제 냉각 코일 용량은 이쪽을 다 합친 거죠.
네.
그렇죠?
네.
송풍기가 감당해야 될 용량 플러스 뭐예요? 바깥에 뜨거운 공기가 직접 들어왔으면 그것도 식혀줘야 되는 용량이 또 필요한 거예요.
네.
왜? 여기서 들어오는 열량하고 여기서 들어오는 열량하고 따로죠?
네.
실내에서 스며드는 열 따로고, 여기서는 뭐예요? 직접 뜨거운 바람을 들여오잖아요.
네.
여름철에 바깥에 뜨거운 공기. 그러면 여기가 뭐가 연결되어 있느냐? 여기가 뭐가 연결되어 있을까요? 이제 뭐가 내렸어요? 뭐가 연결되어 있어? 냉동기. 냉동기가 연결되어 있는데 냉동기에서 직접 냉매가 순환하는 게 아니고 냉동기에서 증발기를 통해서 냉수 탱크, 예? 냉각수 탱크에다가 물을 식혀가지고 저장을 했다고 쳐봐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코일이 직접 냉매가 흐르는 코일 같으면은 냉매 코일이라고 그러는데 대부분 냉매를 직접 안 쓰고 냉수를 써요. 냉수.
이게 순환하겠죠, 이게.
네.
순환해요, 안 해요?
네.
그러면 냉동기 용량 그럽니다. 아, 냉동기가 용량이 얼마나 되냐? 냉각 코일만큼만 그만큼만 딱딱 보내주면 되지. 절대 안 그래요. 냉동기에서 냉각 코일로 냉수를 보내는 동안에 이 배관을 통해서도 역시 열이 어때요?
흡수요.
스며들어요. 배관을 통한 열 흡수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배관을 아무리 보온재를 씌워도 차가운 냉수가 열받지 않도록 아무리 보온재를 씌워도 100% 완벽한 보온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온하고 단열하고 똑같아요.
네.
네, 혼동하면 안 돼요.
네.
보온은 지킨다, 단은 차단한다. 그런데 결국에는 의미가 같아요. 근데 그것을 어떤 사람은 구분하기를 약 450도 이하로 해서 일반적인 온도 여러분 보온재라고 부르고 넘어가면 단열재라고 부른다. 이렇게 하는 구분하는 사람도 있는데 느낌이 그렇죠? 따뜻한 걸 지키면은 보온재, 찬 것을 열 안 받게면 보냉재, 합하면은 보온 단열재, 다 같은 말이에요, 결국에는. 그래서 냉동기 용량은 결국에는 어디? 이 배관으로 스며드는 그 열과 냉각 코일에서 감당해야 될 그 용량이 다 어때요? 커버가 되어야지만이 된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냉동기를 설치할 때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계산한 것에 곱하기 1.2배 정도를 일반적으로 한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 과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해주는 거예요, 사실. 이해하셨나요?
네.
자, 여기 이제 덕트에서 스며들어요. 그래서 이런 그림 흐름이 된다. 그러면 난방부하는 어쩌냐? 화살표가 반대일 뿐이에요. 화살표가 반대일 뿐. 화살표가 반대일 뿐. 그래서 지금 직접 계산을 일일이 하나씩 해봐라. 숫자가 얼마씩 되고 이게 열량이 얼마나 스며들고 이걸 일일이 계산해봐라 하는 경우는 기사 시험으로. 기사에서는 이런 걸 일일이 계산해서 나중에 기기의 용량까지 계산하는 거 총체적으로. 이게 한 100점 주관식이다 그러면은 한 문제가 나와요. 한 문제가 차례대로 구하는 거예요. 차례대로 구하고 차례대로 구하고 차례대로 구하고 차례대로 구하고 이렇게 4종 세트로 차례대로 구해요. 그러면 40점. 이 흐름을 잘 이해하면. 그럼 나머지 단답형 몇 개 맞으면 60점이 넘는 거예요. 개념은 아시겠죠?
네.
얼마나 간단합니까? 그러니까 기능사부터는 직접 숫자를 대입하는 건 아니지만 흐름까지는 나온다. 즉 뭐가 나오냐? 하나하나 항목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것은 물어본다 그 말이에요. 실내 침입열에 해당이 되지 않는 거 외기부하. 이런 거 외기부하는 해당이 없어요. 외기부하라고 하는 것은 바깥에서 직접 빨아들여서 냉각코일에서 식혀줘야 되는 그런 열량, 제거해야 될 열량을 외기부하라고 해요. 지금 여기서 부하 나오는 것은 쫄따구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어?
네.
기계장치에서 부하 그러면 쫄따구라는 소리가 아니고 뭐예요?
열량, 열량. 왜? 이게 열기계니까. 보일러나 냉동기에서는 부하를 뭐라고 해석한다고? 여기 써있잖아요. 뭘로? 열량. 열량 대신에 부하라고 그래요.
네.
네, 부하는 원래 기계가 감당을 해야 될 일, 응? 짐을 지는 일. 그럼 열기계는 짐지고 있는 게 뭐예요? 해야 되는 일, 감당하는 일이 뭐예요? 열을 제거하거나 열을 발산해서 공급해주는 것. 그 일을 하죠.
네.
그러면 이처럼 열에 관련된 기계는 열량이 부하인데, 열을 감당하는 기계가 아니라 힘쓰는 기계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 모터 같은 종류, 엔진 같은 종류죠.
네.
동력에 관련된 거. 그런 거 뭐예요? 전부 다 힘쓰는 거, 일하는 거, 그런 것을 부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거 했잖아요. 1kW는 102kg을 1m 끌고 가는데 1초 걸린다. 기초공학에서 나오죠.
네.
뭐예요? 1초 동안에 뭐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102kg 중량을 얼마 끌고 와?
2m.
1m 이동시킬 수 있다. 끌어당길 수 있다. 근데 이것을 이게 단위가 위쪽 kgF가 1량이기 때문에 열로도 바꿔지죠.
네.
줄의 실험 결과. 그리고 초를 그러면 너무나 짧으니까 1초라고 하지 말고 1시간 동안을 해보면, 바꿔보면은 열량을 얼마로 준다고?
20.
그럼 여기서는 해석을 뭐예요? 1시간에 860kcal를 이제 제가 뒤에는 안 썼어요. 냉동기에서 이렇게 킬로와트 나왔으면은 제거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보일러에서 킬로와트로 이렇게 나왔으면은 공급한다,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1시간에 860kcal를 제거할 수 있다. 그럼 냉동기 1kW 능력이라고 그래요.
네.
냉동도 표시 안 하고 요즘 킬로와트로도 쓰거든요, 에어컨을. 어? 보일러가 이렇게 표시가 돼 있으면 1시간에 860kcal를 공급해 줄 수 있다. 이런 소리가 되는 것이고, 냉동기가 저렇게 써 있으면 860kcal를 제거할 수 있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방향만 다른 거예요. 주거니 받거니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뭐예요? 직접 열에 관련된 열기계 종류는 이걸 쓴다는 말이죠. 보일러나 냉동기. 이건 뭐예요? 모터 같은 힘쓰는 종류 이런 거죠.
네.
모터나 엔진 같은 이런 종류. 이런 종류는 직접 힘을 쓰는 것은, 직접 일을 하는 것은 이쪽으로 해석을 한다. 보일러나 냉동기는 어떻게? 이렇게 열량 쪽으로 해석한다. 다 이걸 뭐라 그래? 부하. 이렇게 말해요. 이것도 부하고 이것도 뭐예요? 부하예요. 시간당 부하. 이게 동력 개념이죠. 동력.
네.
응? 그러니까 공조기기의 부하 용량 계산한다는 것은 저기 공조 부하의 차례대로 뭘 하냐면 송풍기 용량, 두 번째, 송풍기 용량을 지나면 그 다음에 뭐가 나와? CC나 HC. HC가 뭐예요? 같이 써줘야지. CC, HC. Heating coil. CC는 chilling coil. 냉각 코일, 가열 코일. 이렇게 되겠죠?
네.
어? 그런 것인데 송풍기 용량, 그 다음에 CC나 HC의 용량, 냉각과 가열 코일의 용량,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게 뭐야? 냉동기나 무엇에? 보일러의 용량. 이렇게 3단계로 진행이 되겠다, 이런 소리예요. 그러니까 냉방, 난방, 고화 진행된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 공급하기 위해서, 그걸 감당하기 위해서 뭐가 직접 움직여요? 송풍기가. 송풍기가 바람 보내주잖아요.
네.
송풍기가 바람 보내주겠죠. 송풍기가 감당해야 될 용량은 중간에 뭐가? 덕트. 덕트. 아시겠죠?
예.
덕트를 생각해야 돼요. 그 다음에 가열 코일이나 냉각 코일로 넘어오면 송풍기 용량뿐만 아니라 바깥에 뜨거운 바람 들어오는 거, 겨울 같으면은 찬 공기가 들어오는 거, 영하의 공기가 들어오는 걸 감안해야 돼. 거기까지 대표해줘야 돼.
네.
이해하셨죠? 그리고 이제 냉방일 때는, 냉각 코일일 때는 바깥에 뜨거운 공기 들어오고 송풍기가 보내줘야 되는 그 감당해야 되는 용량까지 플러스 좀 추가되면은 송풍기 모터에서 발생하는 열까지도 감안을 해서 다 식혀줄 수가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냉각 코일이 끝났어. 그럼 냉각 코일은 자기 혼자 움직이는 거 아니죠? 이 냉수가 혼자 돌아다니는 거 아니죠? 누가 보내줬어, 이 냉수를? 냉동기가 보내줬죠. 누가 보내줬다고? 냉동기가. 제가 갑자기 물어보니까 썰렁하죠. 맞아요. 냉동기가 썰렁하게 찬물을 보내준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냉동기가 감당해야 될 용량은 당연히 냉각 코일의 용량도 커버가 돼야 되고, 찬물을 중간에 보내는데 중간에 배관으로 이동을 할 때 물이 차니까 배관 겉에서 열이 어때요? 스며들죠. 아니, 여름에 수도꼭지 물 틀면 수돗물 미지근하게 나오잖아요.
네.
왜? 건물에 열받아가지고 통과하면서 데펴져서 그러잖아요.
네.
찬물 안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것까지도 감안을 해서 냉동기가 그만큼 식혀줄 수 있는 용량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냉동기의 용량은 결국에는 무엇이냐? 증발기의 용량이죠. 여러분 냉동공학에서 배웠던 증발기의 용량, RT, 냉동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냉동통의 구성이 진짜 그거죠. 앞에 차례로 나온 거죠. 냉방부하 에다가 뭐예요 사실은? 덕트 열, 그쵸?
네.
에다가 송풍기 발생열, 에다가 외기 부하까지 다 합히고 배관까지 다 합힌 것이 냉동기 부하예요. 실제로 하나하나씩 합해보면 간단하게 말하면 뭐예요? 냉각 코일에다가 배관 스며드는 거죠.
네.
요것이 냉동기 아닙니까? 근데 냉각 코일은 뭐예요? 요것만 보면 바깥에 뜨거운 공기 시켜주는 외기하고 송풍기 용량 합한 거 아닙니까? 맞죠?
예.
그 다음에 송풍기 모터가 달렸으면은 모터에서 발생하는 열까지도 해당되는 것이고, 그럼 송풍기만 놓고 보면 덕트에서 스며드는 열하고 실내 침입하는 열하고 감당을 해야겠죠.
예.
그럼 실내 침입하는 열은 아까 제 항목 5가지 쭉 했잖아요. 그죠?
예.
유리를 통해서 들어온 거, 햇빛 일사량 들어온 거, 벽을 통해서 통과하는 거, 재실자가 부푸는 끝부분에 있는 거, 조명 달리는 거, 취사기구 있는 거, 이런 것들 열을 다 어때요? 제거를 해줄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실내 침입열이죠. 그러니까 이걸 항목을 쫙 표로 정리해서 하나하나 어때요? 연결을 지어야지만 된다. 자, 이게 여러분들 그 289페이지 여러분이 정리할 때 보면은 냉방부하가 최종적으로 정리가 되어 있어요. 뭐냐면은 외부에서 침입하는 열. 이게 뭐냐? 외부에서 침입하는 열이 유리라든지 이런 거, 벽이라든지 이런 데 통과하는 거 있죠?
예.
벽 통과하는 거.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틈새바람. 틈새바람이 뭐예요? 급감통, 창문 틈새 들어온 거. 그 다음에 유리로 들어온 햇빛 일사량, 예?
네.
이런 거 등등을 통해서 들어와요. 그러면 바깥에 들어온 거 말고 완벽하게 차단이 되고 창문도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스며드는 열이 있다. 그러면 뭐가 있어요? 외부에서 침입하는 이런 열들 말고 자체적으로 발생하는 열이 있죠. 속에서.
네.
그렇죠?
네.
재실자, 또 조명 이런 거 있겠죠?
예.
그래서 실내에서 발생하는 열. 실내 발생열은 전열기구, 알겠죠?
예.
전열, 조명, 또 뭐예요? 사람, 이런 것 등등이 실내에서 전부 다 실내로 쏟아져 들어오는 열이에요. 이게 실내 취득열, 실내 침입열 그렇게 말해요. 이게 다 뭐라고요? 예? 실내 취득열.
실내에서 제거를 해줘야 될 열량, 이런 소리예요. 그럼 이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누가 찬바람 보내줘요? 송풍기가 보내주죠.
예.
송풍기 보내줘요, 안 보내줘요? 근데 송풍기가 보내주는데 송풍기는 사실상 요만큼만 열량을 제거하면 안 되고요.
입니다.
왜요? 덕트 침입열까지 플러스를 한 것을 감당을 해야겠죠.
네.
맞나요?
맞습니다.
송풍기 용량이라고 하는 것은 덕트에서 중간에 조금 스며드는 열과 그 다음에 본질적으로 실내에 스며들었던 실내에서 발생하는 이 열까지 싹 제거를 해서 보내줄 수 있는 냉풍을 그만큼 보내줄 수 있는 그러한 용량이다. 이해됐죠?
네.
근데 송풍기 용량만 냉각코일을 감당하면 되느냐? 아, 여기서 그만큼 찬바람 보내야 되는데, 아, 그러면 그만큼만 식혀주면 되겠네. 그게 아니고 바깥에 공기 들어오는 것도 식혀줘야 되고 송풍기가 감당해야 될 열도, 또 심지어는 모터에서 나오는 열도 어때요? 다 제거를 해줘야겠죠.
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플러스 송풍기 용량이 플러스 무엇을? 외기부하. 외기부하라는 건 뭐예요?
네.
에?
뜨거웠어.
바깥에 신선한 공기를 들여왔는데 여름철에는 바깥 공기가 뜨겁잖아요.
네.
바깥의 공기를 왜 들여와요? 외기를?
다시 실내.
외기를 왜 들여와요?
배출하는
청정도 유지하기 위해서. 실내 더러운 공기 빼내고 더러운 공기 빼낼 만큼 새 공기를 넣어야지 실내 공기가 어때요? 환기 효과가 있죠. 여러분들 실내 공기 답답하면 어떻게 돼요? 옆에 짝꿍이 방구 펴놨어.
청결.
그럼 어떻게 해요? 체내에 스며들어서 녹아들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니죠. 사람이 많이 있는데 숨을 많이 쉬어서 탄산가스가 많이 나와서 산소가 점점 떨어졌어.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돌아가실 때까지 냅둬야 돼요? 아니죠. 환기시켜야지. 바깥에 산소가 21% 들어있는 신선한 공기를 실내로 넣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무조건 넣으면 돼요? 안 돼요? 어? 안 되죠. 당연히. 왜? 아, 바깥에 뜨겁잖아요.
네.
어떻게 넣어줘야 돼요? 최소한 실내에 필요한 온도만큼, 요구되는 온도만큼은 맞춰서 넣어줘야죠. 맞춰서. 냉각을 시키든 겨울 같으면 어때요? 따뜻하게 하든 그렇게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래서 바깥에 들어오는 공기를 식혀주는 거, 바깥에 들어오는 공기를 데펴주는 거. 그것을 뭐라고 하냐? 바깥에 공기를 열을 제거하는, 바깥에 공기를 열을 어때요? 채워주는 거. 그 열량을 뭐라고 그러냐? 외기 부하라고 그래요. 부하 자꾸 나오면 좁다고 아니라고 그랬죠?
예.
여름철에 외기 부하는 제거해야 될 열량이에요. 바깥에 뜨거운 공기를 실내에다 집어넣으면은, 그대로 넣으면은 실내 공기가 냉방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안 되죠? 그러니까 식혀줘야겠죠?
네.
겨울철에 외기 부하는 뭔 뜻이냐? 차가운 공기가 영하 10도짜리가 들어오면 여기가 난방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안 되겠죠?
네.
그러니까 들어오기 전에 공조기에서 어떻게 해야 돼? 따뜻하게 데펴줘야 돼.
예.
이렇게 데펴줘야 될 열량, 겨울 같은 경우. 여름철 같으면 뭐예요? 제거해야 될 열량.
그것을 외기 부하라고 그래요. 바깥의 공기를 그대로 집어넣는 게 아니고 바깥의 공기를 조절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맞죠? 네, 그래서 그 열이 뭐냐? 외기 부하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송풍기 용량과 외기 부하를 요것을 다 더하면 감당하면 이게 뭔 용량이라고? CC 용량이 된다고. 알겠죠?
네.
개념 이해되셨죠?
네.
그 다음에 CC 용량에 배관으로 스며드는, 이제 냉수가 흐르는 배관에 스며드는 열을 뭐라고 하냐? 배관 부하라고 그래요. 에?
네.
배관 부하까지 요거까지 다 합하면은 이게 냉동기 용량이 돼요. 그러니까 요 밑에를 지금 요로 내려가야 되는데, 알겠죠? 이게 자세하게 정리한 표예요. 쭉 내려가면 계산 되겠어요?
네.
에? 계산이 돼요? 안 돼요?
됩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 제열부하는 제가 뺐어요. 일부러. 항목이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는 거예요. 항목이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 알겠죠?
네.
그러면은 여기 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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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하 써졌는데요. 부하 종류, 이 부하 종류마다 외기 부하, 덕트 침입열, 덕트 부하, 요거 이제 장치 침입열이라고 그럽니다. 실내에서 발생한 뭐 전열기구에 의한 부하, 조명에 의한 부하, 재실자에 의한 부하, 유리를 통과하는 거예요. 그 일사량에 의한 부하, 극한풍에 의한 거, 벽 통과에 의한 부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부하 종류, 열량 종류를 분석을 해보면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다. 이 모든 종류는 이런 것들이 열이 스며드는 것들인데, 그쵸?
네.
열이 발생하거나 열이 다 스며드는 것들이잖아요.
예.
송풍기 용량은 아니고 요 합한 걸 송풍기 용량이라고 부른 것이고, 이해됐죠?
네.
이런 것들은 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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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량, 열량 이렇게 다 되어 있는데 이 모든 것은 정리를 하면 두 종류로 나눈다. 현열 성분이 있고 뭔 성분이 있다? 잠열 성분이 있다. 그러면은 구분하려면은 현열만 해당되는 것만 일단 외우시면 돼요. 현열만 해당되는 거, 잠열에 해당되는 건 뭐냐? 잠열은 일단 수증기 성분이 있어야 돼요.
네.
알겠죠?
네.
물기 성분이 있어야 된다. 이래야지만이 잠열 성분이 발생이 되는 거고요. 침입이 되는 것이고, 물기하고 전혀 상관없는 거, 수증기하고 상관없는 거, 그것은 현열이에요. 알겠죠?
네.
현열만 있는 게 있어요. 현열만. 그래서 현열만 해당되는 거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현열만 뭐죠? 벽 통과하는 거. 알겠죠?
네.
그 다음에 뭐예요? 유리를 통한 일사량. 그리고 뭐냐? 조명.
그 다음에 뭐예요? 배관. 배관으로 요 배관, 요 겉에 쇠파이프 속으로, 요 겉에서 속으로 스며드는 열은 수증기가 배관을 뚫고 들어가는 거 아니죠?
네.
그렇잖아요?
네.
지금 이 동그라미 된 것은 현열만. 덕트도 마찬가지예요. 덕트. 응? 그러면 잠열 성분이 있는 건 뭐예요? 요거죠?
네.
그래, 안 그래요?
네.
전열기구 중에서도 뭐야? 취사기구. 알겠죠?
네.
취사, 제가 취사를 하면서 음식을 말했어요. 음식 조리하는 거, 음식 조리하는 건 다 음식에다 수분이 있는 거예요. 물기가.
네.
그래서 요거 별표. 그 다음에 외기부하, 요런 거. 요런 것은 빨갛게 된 것은 뭐예요? 빨갛게 된 부하는 잠열 성분이 있는 거죠. 그쵸?
네.
그리고 현열도 같이 들어있고, 현열만 있는 것은 이렇게 체크표 있는 거예요. 네?
네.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항목을 정리할 때 이거 해야 돼요. 벽통과, 유리, 조명, 덕트를 통과하는 열, 배관을 통해서 스며드는 열, 요것은 현열만 해당돼요. 이건 현열만. 그럼 나머지는 뭐예요? 현열, 잠열, 짬뽕이에요. 수증기 성분이 어쨌든 간에 습기 성분이 딸려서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